꼭 들려줘. 아파서 게임 못하는 언니 비행기 해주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줄게요. 언니 나을 때까지 제가 언니의 완쾌를 위해서 요거 딱. 언니 이것도 안 했다. 이것도 해주자. 퀘스트 해야 돼, 해야 돼. 설마. 우와, 레진! 안 돼. 자, 그러면은 저 오늘은 잠깐 짬내는 시간 동안 우리 여러분들 위해 농축 레진 3개. 일단 이거 팔자. 어우, 3개도 있어. 와. 와. 일단 돕시다. 모토코님 친구였구나. 오케이. 돕시다. 청록을 갈 건데 일찍 들어오셔서 여기 일단 레진을 다 써버리죠. 레진 쓰고 숙제를 도와주자. 들어오세요. 내가 그러면 한기한 목록 해서 해도 되고, 여기 지금 UID 뿌리고 있어요. 내가 안 가렸어. 깜빡했다. 이거 남의 게 보인다는 걸 생각 못해.
완전 쩔어. 내 남의 거를 더 잘하는 느낌이다. 와. 저놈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치팅이란 얘. 나 지금 보고 있어서. 없애는 거구나. 아, 넣었다 뺐다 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저거, 이 기둥, 이 기둥. 이 짧게 누르니까 기둥이 나오고요. 300이 나오는 게 또 아니라, 브레스 수분거를 제가 아폰트 수분을 위해 미리 깨드리는 겁니다. 대신해주라. 오케이. 깼습니다, 깼습니다. 아, 어저께 개매니까 진짜 맛있게 깼는데, 원투.
당신은 도덕책? 나는 완전 착한 천사, 천사. 엔젤. I'm 밤엔젤. 궁.
타령한 대가야.
근데 다 얼음이잖아. 이거 무슨 뭐 평딜, 평딜 이렇게 평딜, 평딜 이건가? 어디서 들은 거는 이런 건데 평딜, 평딜인데 <laughs> 맞나? 평 하나 하나 평, 그러니까 펑 터지는 거 하고 기본 한번 하고 막 이러라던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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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미친.
심판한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미친 미친 미친이야 미친. <laughs> 미친이라 그래서 미친. <laughs> 나 너무 아파요. <laughs> 살려줘. 얼음이 2개야. 나 잘못 선택했어요. <laughs> 이 <laughs> 평. <laughs> 왜 안 돼? 나도 멋있게 하고 싶은데. <laughs> 이 평. 이 평. 하라고 하라고. <laughs> 이유 답답해. <laughs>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아, 한 번씩 안 될까? 이거 원래 이래요? 박자 왜 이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간에 멈춰요, 6번째.
심판한다.
어? <laughs>
자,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아, 말 별로 못 봤죠? <laughs> 아, 무슨.
보잘것없는 재주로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아이, 이렇게 때리라고, 때리라고. 자, 왔다.
네 목숨 내가
큐! 멋있게 궁! 나이스! 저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맞추지?
괜히 시간 낭비.
목표 확인?
하이, 하이. 빡, 빡, 빡. 평, 이. 이 진짜 못 써. <laughs> 다 이러고. 정말, 진짜 너. 디오나 활이에요? 아, 그래? Oh my god. Nice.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laughs> 아, 여기 너. <laughs> 디오나, 아, 이거 내 캐릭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이거 남의 거 하는 거거든요. 저 그렇게 또 바보 아니거든요. 없어서 그래요.
네 목숨 내가 거두지.
<laughs> 무시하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없는 거 한번 처음 써봐서 그래. <laughs> 슉슉슉슉. 내가 안 끼우는 <laughs> 아, 글씨에다 이렇게 없어서 그래요. 그러면 진짜 뭐가 없어 보여요. 됐다. 죽어! 오케이! 낄꼼. 하, 하. 어? 렉이 생겼다? 하. 메이지가 자꾸. 나 종려 싫어. <laughs> 종려 싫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이도! 아니야. 야, 투수야. 화내지 마. 화내지 마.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하, 평, 이, 평, 이, 평, 이, 평. 아니, 종려란, 종려, 종려. 자꾸 내가 때리는데 앞에다가 기둥 세우잖아요. <laughs> 이거 봐. <laughs> 기둥으로 일부러 괴롭히려고 들어왔지, 나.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 아파, 아파. 힐, 힐, 치치 힐. <laughs> 치치. 치치 때려, 때려. 아, 아, 아.
지령 수행.